여름에 이어 겨울에 다시 찾아온 이백오십 레벨업 가이드입니다. EXPAND 일 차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직업 칼리와 더불어 새로운 성장 지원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인데요. 아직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큰 틀에서는 비슷할 것이라 생각되어 간단히 정리해보았습니다. 시작에 앞서 이번 쇼케이스 사전 이벤트 참여를 권장드립니다. 쇼츠를 통해서도 안내드렸지만 쇼케이스 사전 이벤트를 통해 아케인 리버 던전 입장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모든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구 일부터, 아케인 리버 던전 입장권만을 목표로 하신다면 최소 십일 일부터 참여하시면 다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추천 직업의 경우 이번 겨울에 새롭게 출시되는 칼리를 추천드립니다. 레벨 달성 이벤트로 다양한 아이템을 지급하고 오늘의 콘텐츠 이벤트를 통해서 경험치도 얻을 수 있으니 다른 직업에 비해 비교적 수월하게 달성 가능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백 레벨 이전의 경우 이번에 새롭게 시작되는 이벤트인 Born to V 이벤트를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쇼케이스에서 언급하시기로는 느긋하게 삼십 분 정도면 이백 레벨을 달성하실 수 있다고 하셨고요. 간단한 미션을 수행하면 바로 경험치를 지급하는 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영역의 경우 처음 진행되는 만큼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면 고정 댓글을 통해 공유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Born to V 이벤트를 통해 이백 레벨 달성해주셨다면 Hyper Burning Boost 사용 및 오 차 전직을 진행해주시고 일 일 퀘스트, 일 일 임무, 일 일 콘텐츠, 아케인 리버 던전, 에르다의 숲 이렇게 다섯 개 콘텐츠를 반복해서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다섯 개 콘텐츠가 드리는 시간 대비 많은 경험치를 주는 콘텐츠들이니 꼭 진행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아케인 리버 던전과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쇼케이스 사전 이벤트를 통해서도 티켓을 얻으실 수 있고 모두의 성장 지원 플러스와 새롭게 진행되는 이벤트 상점을 통해서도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에르다의 숲 콘텐츠의 경우 매일 한 시간씩 경험치 보너스를 지급해주니 꼭 받아주시고요. 또한 이전 이벤트 상점을 토대로 보았을 때 이벤트 상점에서도 기억의 빛 아이템을 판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참고로 에르다의 숲 몬스터는 꽤 강력한 편입니다. 아이템 버닝 미션을 미리미리 깨두시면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위 콘텐츠를 진행하고 나서 남는 시간에는 레벨에 맞는 아케인 포스 필드에서 파티 사냥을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외에 레벨업이 너무 안된다 싶으면 쇼케이스 보상으로 주는 극성비 다섯 개와 초성비를 사용해 레벨업을 진행해주셔도 좋습니다. 이때 성장비약 사용 시 레벨업이 되는 구간일 때에는 경험치 영 퍼센트일 때 사용하셔야 합니다. 레벨업을 위한 콘텐츠 외에 같이 해두면 좋은 콘텐츠도 소개를 드리자면 요일 던전 중 목요일 던전의 경우 주어를 통해 경험치 획득량을 얻으실 수 있으니 추천드리고, 무릉도장의 경우 오십일 층까지만 클리어하더라도 자동전투 충전권을 지급하며 해적 데뷔존의 경우 티켓 한 장당 스물다섯 개의 열쇠를 지급하는데 열쇠 삼십 개당 자동전투 충전권 삼십 분 한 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탕윤의 요리교실 콘텐츠를 통해 경험치 버프 아이템인 슬라임 푸딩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. 커닝 M 타워를 통해 코인을 얻어 자동전투 충전권, 경험치 버프 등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Dimension Invade 콘텐츠를 통해 상자를 얻으실 수 있는데 경험치 버프와 자동전투 충전권을 랜덤하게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
이렇게도 진행해두시면 레벨업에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. 네, 이렇게 이백오십 레벨 가이드를 정리해 보았는데요. 앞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아직 자세한 이벤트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습니다. 그렇다 보니 영상의 내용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본 영상의 고정 댓글이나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